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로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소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가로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저희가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로 고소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기이히 여기더라. 아멘. 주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귀에 들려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그런 때가 있지요. 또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는, 그래서 입을 닫고 있어야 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 이 마가복음 십오 장 말씀 속에 우리 주님의 심정이 그러지 않으셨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에서도 왜 마음이 좋은 사람, 착한 사람, 법 없이도 사는 사람, 평생 가도 한번 혈기 한번 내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 그런데 그런 사람이 화가 나면, 그래서 아무 말을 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으면 그때는 조금 무섭습니다. 저 사람이 왜 말을 하지 않을까? 왜 아무 대답을 하지 않을까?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그런 때를 종종 만납니다. 우리 사람들 사이에도 그런 생각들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더 이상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신다 하는 것은 실로 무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 주님이 침묵하셨을까요? 왜 주님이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실까요? 오늘 빌라도 앞에서 우리 주님은 딱 한마디 합니다. 빌라도가 당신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가 자기를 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고소해가지고서 그렇게 말하면 반역죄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이 나라의 왕은 오직 로마의 황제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이 유대인의 왕이랍니다. 막 이렇게 고소하니까 빌라도가 묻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의 대답이 네 말이 옳도다. 그 말씀 한마디. 여러분, 오늘 이 마가복음 십오 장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겨주고 난 이후에 죽음에 이르기까지 주님은 아무 말씀을 하지 아니하십니다. 단 한마디, 이 재판정에서 이 마가복음이 말씀하시는 그 기록을 통해서는 네 말이 옳도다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대제사장들에게 붙들려가서 신문을 받을 때에 주님이 하신 말씀은 또한 한마디입니다. 그 말씀은 바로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이 절 말씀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뭐라고 물었죠? 이 대제사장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가로되 네가 찬송받을 자의 아들 그리스도냐 하는 이 질문 앞에 주님의 말씀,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 말씀. 왜 주님께서 이 두 말씀 이외에 재판장에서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을까? 그들에게 들려줄 말은 그것밖에 없었죠. 내가 찬송받을 자의 아들 그리스도라. 내가 유대인의 왕 그니라.
그 두 마디. 그 이외에는 그들에게 들려줄 아무런 말씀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삼 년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은 이미 하실 모든 말씀을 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이 백성들, 아니 어찌 보면 무지한 백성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뻐했고 깨닫고 감사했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주시는 떡을 먹고 또한 음식을 먹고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보고 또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그 모습을 통해서, 주님의 그 삶을 통해서 그 모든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절절한 사랑을 우리 주님은 다 부어주셨어요. 그런데 이 백성의 지도자들, 그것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그들은 그 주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깨닫지도 못하고 결국에는, 결국에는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넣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마음 깊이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뭐가 문제이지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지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지요? 한결같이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너희가 내 마음을 알기를 원한다. 너희를 향한 나의 간절한 이 마음, 너희를 향한 간절한 나의 이 사랑, 내가 너희를 위해서 도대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은혜를 베풀며 얼마나 사랑하며 너희를 위해서 내가 생각하고 예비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사실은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도 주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잖아요. 무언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싶은데 전혀 이 백성들이, 이 인생들이 하나님을 깨닫지 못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그렇게 열심히 섬긴다고 하고 인생들을 하나님께 인도한다고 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 지금은 또한 유월절 아닙니까? 유월절이 어떤 절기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린 양의 피로 우리가 죄악에서, 저주에서, 고통에서, 정말 이 세상에 이 말할 수 없는 억압 속에서, 죄의 굴레 속에서 우리가 구원함을 얻는, 용서함을 받는, 그래서 어린 양을 죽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게 되는 그 절기가 지금 유월절이에요. 이 유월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기를 원했다는 거죠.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얼마나 우리를 죄악 가운데 구원하기를 원하는지, 이 저주의 세력 속에서, 이 사망의 권세 가운데서 우리를 살려내기를 원하시는지. 그런데 수천 년 동안을 유월절 절기를 지내오면서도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유월절 어린 양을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끌어내어서 그 아들을 지금 제단에서 죽이고 있는 그 실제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 하나님이 자기 눈앞에서 내가 바로 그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땅에 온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요, 내가 너희들의 왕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는데 전혀 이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제는 침묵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런 하실 말씀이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천 년이 훨씬 넘는 그 옛날 일을 우리가 다시 기억하면서 지금 이 말씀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마음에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나요?
지금 우리의 심령 속에 이때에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몸과 피를 내어주신 그 주님의 마음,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 땅에 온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너희의 왕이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려고 하는 그리스도라. 지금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그러면서 그 죽음 앞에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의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고 있는 그 주님의 마음을 지금 우리는 아느냐는 것이죠. 누가 알까요? 누가 알까요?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 우리 중에 정말로 그 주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몇이나 있을까요? 그 옛날에 그 높은 종교 지도자들, 평생을 거룩한 성전에서 하나님만 섬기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했던 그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가장 적은 소자에 이르기까지 정말 주님을, 주님의 그 마음을 아는 자가 몇이나 있었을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단 한 사람도, 대제사장도, 서기관들도, 유대인의 그 고명하신 공회 의원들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백성들도, 그 어느 누구도 자신 앞에 오신, 자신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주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아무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언젠가 이제는 우리 눈앞에 와 있습니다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만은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모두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했습니까? 할 때 주님은 단 한마디, 단 한마디, 나는 너를 모른다.
그 말씀을 하시겠다고 합니다. 왜요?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지만 정작 우리의 마음 속에 그 주님의 마음을 아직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너무 안타까워요. 정말 여러분, 저 역시도 그렇지만 우리 성도들 중에서도 과연 누가 주님의 마음을 알까? 우리가 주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도 정말 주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몇 명이나 될까를 생각해 보면 너무 비참한 거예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대요. 내가 하나님 믿는 성도래요. 매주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도래요. 주님은 모르는데 여러분, 이때에도 이 사람들은요, 다 하나님을 그렇게 잘 섬긴다고 했어요. 지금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참람하다, 네가 이 거룩한 성전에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하느냐고 그 말하신 것 때문에 예수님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사형 받을 자로 정죄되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사람은 대제사장들, 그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아침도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 나는, 정말로 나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아는 주님의 자녀인지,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는다는 것, 내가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죠. 나를 사랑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 주님의 마음을 알면 우리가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진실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알면 우리가 어찌 죄악 가운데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욕심대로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면 어찌 우리가 서로 미워할 수 있을까요? 어찌 용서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모든 문제는, 모든 타락은, 모든 죄악은, 모든 악함은 우리가 아직도 예수님의 마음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의 마음을 모른다는 것은 내 마음에 성령님을 모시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주님의 마음을 모른다는 것은 내가 한평생 교회에 와서 산다 할지라도 아직까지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답답한 것입니다. 아무리 아무리 주님이 말씀해 주셔도 우리는 깨닫지 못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고, 나는 주님을 따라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나는 좁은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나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하는데 주님은 몰라요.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심령을 찢으면서 주님 앞에 간구해야 되는 것. 주님, 진실로 내가 주님의 마음을 알기 원해요. 진실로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그 사랑이 내 마음속에 깊이 깊이 깨달아지기를 원해요. 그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우리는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우리는 주님 말씀을 순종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 주님의 마음이 우리로 서로 사랑하게 하죠. 우리로 서로 용서하게 하죠. 우리가 서로 이웃들을 향한 주님의 그 사랑을 전하게 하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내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마음속에, 너희 속에 이 마음을 품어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한평생을 신앙생활하면서도 아직까지도 주님의 마음을 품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 강팍한 우리의 심령, 바로 이 심령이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이 대제사장들과 이 종교 지도자들의 심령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이 아침에 다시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죽으시기 전에 마지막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삼십사 절 말씀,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주님이 하신 말씀, 재판정에서 그리고 십자가에서 주님이 하신 말씀은 이 세 말씀뿐이었다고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끝까지 이 강팍하고 어리석고 미련하고 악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그 길을 가셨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과 우리 주님이 이렇게 이렇게 갈라지셨습니다. 주님은 버림을 받으셔야 했고, 주님은 인생이 받을 모든 저주, 모든 심판, 모든 고통, 모든 질고를 다 지시고 그 심판의 길, 저주의 길, 사망의 길로 주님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떠나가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 우리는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을 버렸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끝까지 사랑한다. 나의 이 죽음을 통해서 내가 버림받음으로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한다 하시는 주님의 간절한 마음, 이 마음이 내 마음 속에 이 아침에도 있다면 정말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이게 주님의 사랑이구나 하는 것을 내 마음에 진정으로 깨닫게만 된다면 우리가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네 마음에, 네 속에 내가 살기를 원한다. 이제는 네가 산 것이 아니고 내가 네 안에 산 것이다. 내가 죽은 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너와 함께, 너와 함께 죽어서 너의 모든 그 죄악의 인생, 저주의 인생을 끝내는 것이다. 이제는 너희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 안에 사는 것이라고. 네가 이것을 믿느냐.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처럼 좋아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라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제자들을 칭찬한 때가 있었죠. 그때가 언제냐 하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한 물음 앞에서 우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그 고백을 했을 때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것을 알게 한 이는 네 혈육이 아니라 네 아버지시라. 주님이 그렇게 좋아하셨잖아요. 왜냐하면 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 자신을 구원하게 하기 위해서 보내셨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베드로가 고백했기 때문이죠. 내 마음속에도 정말 진정 주님 당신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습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 당신이 당신의 아들을 버리셨습니다. 이 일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인지 내 마음속에 하나님 깨닫게 하옵소서. 그 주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살게 하옵소서. 정말 주님이 내 안에 살아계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하신 영원한 하늘 영광의 그 보좌가 항상 내 심령 속에, 내 마음 속에 함께 있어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마음, 이 믿음, 이 감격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은 보기를 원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이 믿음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 앞에서 내가 바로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구원하러 온 그리스도다. 내가 너의 왕이라 말씀하여 주셨지만 결국에 어리석은 인생들은 주님이 하신 그 말씀을 꼬투리 삼아 예수님을 죽음에 던져버리고 마는 너무나 강박하고 완악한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지금도 우리는 그 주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진실로 주님의 마음을 알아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